음, 안녕하세요. 여기는 대전역입니다. 대전역. 대전역이에요. 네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 罪的工资乃是死. 네, 지금 마이크를 지금 안 써가지고. 罪的工资乃是死. 为圣的恩赐，在我们的主耶稣基督里，乃是永生，永生。罗马书六章二十三节。 죄의 대가는 사망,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다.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. 네, 지금 제가 마이크를 지금 안 쓰고 있어가지고. 네. 中国共产党去永远活佛，永远灭亡。悔改信主耶稣，主耶稣你的救世主，主耶稣死了，十字架上因你的罪，我众罪都赦免，因主耶稣的宝血，我去天堂。悔改信主耶稣。